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매지컬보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여러분들께 요 말씀을 드렸었죠. 디 아트 오브 카드매니퓰레이션 일 편 리뷰할 때 이도 리뷰를 해보겠다고. 그래서 이를 제가 오늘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lecture를 본 지가 제가 한 몇 달 정도 지나서요. 이 lecture의 내용을 다 목차를 기억하지 못합니다. 그래서 어떤 요점적인 뭐 이게 어떤 기술들이 주로 들어있고 그리고 뭐 어떤지 과연 어떤지 그리고 추천하는지 추천하지 않는지 이런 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lectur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기술을 다루고 있냐면은 디 아트 오브 카드매니퓰레이션 일 편에 비해서 일 편은 좀 기초의 느낌이 강했어요. 하지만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뭐 panning production이라든지 이런 살짝 더 되게 좀 어려운 부분들을 다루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 편은 정말 빠른 시간 내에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은데 back palm을 제외하고는 얘는 정말 좀 꽤 많은 시간이 걸려야 합니다. 특히 저는 이거 이제 split fan production 있죠. 이게 상당히 지금 아직까지 제가 가장 많이 애용하는 기술이 split fan production이라는 기술인데 이 기술을 마스터하는 데만 제가 어 되게 좀 많이 걸렸어요. 거의 한 달 가까이 걸렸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얘는 확실히 일 편에 비해서 어렵다라는 것이 어 좀 명확한 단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뭐 어려운 만큼 더 신기하고 솔직히 일 편에 나오는 기술만을 가지고 공연을 하나의 퍼포먼스 act를 짜기에는 너무나 턱없이 부족한 기술들이기 때문에 얘까지 합하게 되면은 어 뭐 완벽하진 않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응용하고 하신다면은 실제로 저는 그거 두 개만을 가지고 어 이제 <laughs> 제 채널에 올라와 있는 그 The Greatest Showman act를 완성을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lecture에는 뭐가 들어있냐면은 실크, 그리고 글러브 이런 것, 그러니까 카드 이외에 다른 것들을 이용하는 다른 object를 이용하는 마술들이 담겨 있습니다. 그래서 어 조금 더 다채로운 manipulation을 하고 싶으시다 하시게 되면은 얘도 상당히 좀 상상력을 자극합니다. 그리고 제가 리뷰했던 로직 투와 다른 점은요, 얘는 기술 단위로 알려줍니다. 그러니까 로직 투는 이제 이걸 루틴 단위로 알려줬는데 얘는 기술 하나하나를 그냥 따로따로 기술을 따로따로 알려줘서 그거는 좀 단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왜냐면은 루틴을 알려주면은 아무래도 바로 영상 같은 것도 찍을 수 있고 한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되냐? 루- 일단 기술을 배우고 그 다음에 내가 알아서 좀 이제 루틴을 구성해야 되고 그리고 그 루틴을 이제 조합을 해서 또 다시 하나의 act를 만들어야 되고 그게 이제 세 가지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 이제 에드님의 로직 투는 배우고 그 다음에 그걸 접목시켜서 act를 만들고 이렇게 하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거는 살짝 로직 투에 비해서는 어, 좀 단점이 좀 많은 lecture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추천, 비추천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떤 분께 추천을 하느냐? 어, 나는 manipulation을 좀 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채롭게 카드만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좀 뭐 장갑이라든지 실크라든지 이런 다양한 오브젝트를 활용해서 좀 내 마술을 보는 사람들의 눈을 즐겁게 하고 싶어 하면은 요 lecture 추천드립니다. 네, 정말. 하지만 이제 저는 이런 분들에겐 비추천입니다. 나는 지금 당장 빨리 숏폼이나 뭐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 올릴 어, 강렬한 루틴이 필요해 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좀 비추천입니다. 왜냐면 일단 솔직히 여기에는 그렇게 강렬한 건 없어요. 네, 이것 또한 그렇게 강렬한 건 없어요. 이게 수준이 어느 정도냐면 딱 그 로직 투의 파트 원 수준입니다. 이제 이거기에 들어있는 거는 이제 옛날에만 쓰였고 요즘에는 거의 쓰이지 않는 뭐 그런 기술들도 되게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제외하고 본다면 일, 이, 삼 편 싹 다 어, 로직 투의 파트 원 정도의 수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, 이 시리즈를 가지고 어떤 내가 manipulation을 마스터하겠다, 끝장내겠다 이런 마음으로 얘를 사시는 건 사실상 비추긴 해요. 그래서 결론을 내리자면 어, 나름 이제 manipulation을 하면서 따로 아이디어를 얻기에는 상당히 좋은 어, lecture이지만 어, 입문자분들께서 이걸로 어떤 이제 기반을 다질 수는 있어요. 틀을 짤 수는 있고 기본기를 다질 수는 있으나 이걸로 절반 이상의 마스터를 바라보는 것은 무리가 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지금까지 이렇게 디 아트 오브 카드매니퓰레이션 이 편을 리뷰를 해보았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. 지금까지 매지컬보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